걸었다. 오! 이야. 오, 옆으로 눕는 걸 못 봤어요. 힘도 좋고 좋습니다. 아주. 아, 입질 왔다. 걸었다. 걸었다. 이야, 붕어 나오는데요? <laughs> 쫙 올렸다. 쫙 째고 들어가네요. 크진 않아요. 작아요. 쬐끄만 거 나와. 입질이 아주 시원하네. 이야, 붕어 나오는데요? <laughs> 크진 않아요. 작아요. 네, 안녕하세요. 아시아프로티비 지에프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서산권 야당천 수로에 나와 있는데요. 가운데 뚝이 있어서 갈대 근처에 이렇게 가까이 붙였어요. 수심이 다 틀리네요. 우측은 좀 깊은 편이고요. 좌측으로 올수록 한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이하네요. 지금 낚싯대 편성하다가 한 여섯, 일곱 직급을 한 수 잡았는데요. 어, 물색도 탁하고 어, 분위기 상당히 좋아요. 뭐 입질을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어제까지만 해도 바람이 강해서 낚-, 낚시하기가 힘들었었는데 바람도 없고 날씨도 좋고 물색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상당히 기대가 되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걸었다. 오! 이야. 오, 씨알 좋다. 예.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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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월척이다. 야, 월척 한 수 나왔어요. 월척 되겠죠? 이야, 안 되나? 아, 업직금이 힘이 그렇게 좋네요. 어우, 좋습니다. <laughs> 힘이 대단합니다. 수로붕어라. 어우, 대단해요, 대단해. <laughs> 이야, 피아노 소리 나네. 이야, 예. 대단합니다, 대단해. 예. 그렇지, 거기다. 제대로 들어갔어. 아니, 근데 이놈은 아예 꼼짝을 않네. 좋아 보이는데. 아이고, 좋은데 입질 않네. 걸었다. 오! 걸었다. 오! 이야. 오, 옆으로 눕는 걸 못 봤어요. 오, 못 볼 뻔했네. 오, 옆으로 눕는 걸 못 봤어요. 오, 힘 꽤나 쓰는데. <laughs> 이야, 쬐끄만. 오, 못 볼 뻔했네. 오, 씨알 좋다. 어이, 못 볼 뻔했어요. <laughs> 쫙 올리더니 쭉 끌고 가네요. <laughs> 씨알 좋습니다. 이야. 오, 힘이 수로붕어라 장난이 아닙니다. 오, 힘 좋다. 힘이.
아, 입질이 없어서. 걸었다. 오! 걸었다. 오! 야, 던지자마자 바로 받아 먹었어요. <laughs> 이야. 오, 씨알 좋다. 오, 뭔 붕어들이 이렇게 싸나워. <laughs> 참나. 지렁이 끼워서 던졌는데 바로 받아 먹었어요. <laughs> 받아 먹습니다, 바로. 먹어, 아예. 네 마리째. 오전에 좀 여러 번 입질을 받아서 좀 잡았고, 열한 시, 열두 시, 요 한 시 사이에는 좀 입질이 별로 없어요. 오후 한 서너 시쯤 입질이 좀 잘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laughs> 아우씨, 놓쳤다. 아, 야, 비늘 좀 큰데.
이렇게 올렸는데도 안 돼? 목줄 끊어졌다? 끄떡끄떡 하더니 점잖게 쫙 올라와. 쳤는데 바늘 끊어졌어. 별꼴. 야, 참. 쓰레기들 어지간히 버리고 왔어요. 다 주웠습니다. 다 주웠어. 오늘 날씨가 좋아서 서산권 수로 야당천에 나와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오전에 입질을 여러 번 받아서 아홉 치급까지 최고 좋은 붕어로 한 네 수 했어요. 아, 세 수요. 세 수하고 좀 한 일곱 치급 한 수, 총 네 수로 했는데요. 오후 들어서 좀 물이 약간 이상하게 좀 줄은 것 같아요. 그 후로 입질을 그냥 뭐 헛챔질 한번 한 거, 목줄 끊어진 거 외에는 입질을 전혀 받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준척급으로 한 네 수 정도 손맛 아주 징하게 봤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시아프로티비 지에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철수해야겠어요. 입질이 없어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월척은 못하고 해도 그냥 준수한 씨알들 나왔어요. 아홉 치급, 아홉 치급들, 아홉 치급으로 손맛 봤네요. 방생하자, 방생. 아이고. 그래도 손맛 잘 봤습니다. 아주. <laughs> 어우, 좋습니다. 아주 붕어 끝내줍니다. <laughs> 힘이 좋아요. 가자, 가자, 가자.
이것도 어, 아주 힘이 대단합니다. 붕어가 아주 이뻐요. 힘도 좋고 좋습니다. 아주. <laughs> 가자. 평생 끝났다.